와, 사람 개 많다. 미쳤어. 아, 저기도 버스킹 또 하는 곳이 있네. 와, 여러분 안 가고 싶은 느낌이야. 뭐요? 누굴까? 너 무슨 버스킹이야? 마술이야? 뭐야? 이제는 진짜 버스킹이 이제 별에 진짜. 와, 진짜 신기하다. 저거 봐. 와우. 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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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뭐야? 야, 너무 무섭다 저거.
아, 여기서 그만 보자고 해놓고서는 지가 제일 오래 있어요.
그러니까요.
진짜 진짜 존경스러워, 분리수거 밴드는.
아, <laughs> 형 뒷담화 중이니까 더 보고 계세요. <laughs>
이번에는 여러분 핫한 곳으로 가시죠. 젊은이들의 냄새 졸라 느낄 수 있는 저기 삼거리 포차 라인으로 한번 걸어가 보겠습니다.
클럽.
여기가 여러분 이제 클럽 가는 사람들이 이쪽에 진짜 사람 개 많거든요.
저 빨라요, 빨라요.
클럽 제가 앞으로 갈게요.
저 뒤통수밖에 안 보여요.
그래요?
네.
지금 이제 여기 사람이 하도 많아서 이제 튕길 수도 있다, 여러분.
여기가 이제 클럽들이 쭉, 예, 여기가 이제 힙합 클럽들이랑 일렉존이랑 이런 데 되게 많아요.
저기 한번 살짝 보여주십시오. 스웩! 스웩. 이건 뭐야? 스웩, 스웩. 여기 저 외국인, 여기가 이 라인이 사람들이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. 와, 근데 진짜 사람들 홍대가 오늘 좀 이 시간에 원래 다 들어가 있어서 한 내가 봤을 때 한 12시쯤부터 개 많아. 이 자리가, 그치?
11시부터 터져. 예, 11시부터 터져.
이 자리는 좀 이상한 데여서 원래 한 9시 전까지는 저기 걷고싶은거리 쪽에 있다가 사람들이 다 이쪽으로 넘어와.
입니다.
좋네요. 여러분 저랑 같이 그 홍대 한번 놀러 오셨는데 약간 홍대 구경하니까 오랜만에 좋다. 이제 다음번에 이제 그런 거 사가지고 여기 이제 마이크, 핀 마이크 같은 거 사서 그거 야방할 때 소통하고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. 약간 이제 인터뷰 뭐 100명 하기 컨텐츠, 막 인터뷰 10명 하기 컨텐츠 이런 거 해가지고 뭐 커플 10명의 컨텐츠 이런 거 있죠. 그런 거 해서 여기서 이야기하고 마무리할까? 잠깐만, 아 힘들어. 일단 야방 연습을 해봤는데 안녕.
<laughs> 안녕만 하세요. <laughs>
만약에 그때로 돌아간다면.